둥기당기당 둥기당기당.
빨리 냅둬 빨리.
냅다 먹어라.
<laughs> 아니 이 시국에 포차를 다 열고 두목님 정말 배짱이 두둑하십니다.
응, 알바생은 너야.
예?
<laughs>
실화냐?
자, 그럼 손님을 맞아야 하니까 인사부터 해볼 거야.
<laughs> 소꿉놀이 치고는 본격적이네요. 어서오세요.
좀 더 상냥하게. 다시.
아 잠깐만 두목님, 그러면 얘는 어때요?
야, 이씨.
치우지 않은 테이블, 넘어진 의자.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마스크 쓰고 입장해주세요.
네네네, 어서오세요.
네, 발열 체크 되셨어요?
어서오세요.
정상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휴, 아, 손님들 잘 맞이했다.
왜 손님들을 집어던져?
청소를 깨끗이, 청소를 깨끗이, 청소를 깨끗이. 어. 예, 콘치즈요. 예, 순대 서비스입니다. 어서오세요. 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포장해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포장. 헐! 포장 용기 없는데? 두목님! 포장 용기 없어요?
발주 넣은 게 아직 안 왔어.
어, 어... 어우, 손님, 잠깐만요. 끼리끼리, 끼리끼리. 어, 어, 이걸로 포장해드릴 테니까 다음에 또 <laughs> 와주세요. 그때까지 제가 머리가 없어서. <laughs> 어. 어머! 야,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여기 사람이 쓰러졌다고 들었습니다.
와, 두목님!
어?
짭새 떴어요!
뭐? 짭새?
아니, 갑자기 총을 던지면 어떡해요? 아, 두목님.
아유, 여기 씨.
두목님, 아니, 아니, 근데 갑자기 그렇게.
냠냠냠. 헉, 정말.
그렇게 다른 경찰 식구들과 동네 사람들 모두 모두 모여 두목포차에서 회식을 했답니다. <laughs>
우산 하나를 그냥 완전 절단을 해.
절단이라뇨? 이거는 새 생명을 부여시키는 거죠.
너 시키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막둥이를 위해서 만들지.